마동석 씨 앞전에 사주를 살펴봤고요.
예, 예.
궁금한 게 하나 남아있어가지고 마동석 씨가 지금 교제 중이잖아요.
아, 그래. 예.
교제 기간이 한 육 년 정도.
어,
나도 정말 우리나라 국가대표로 남들을 가르치거나 훈련시키면 어떨까라는.
압구정에 사는 마동석입니다.
그래요?
결혼 소식이 들려올 만도 한데 아직 없어요.
예.
궁합과 이성운이 좀 궁금합니다. 마동석 님이 우선은 그냥, 그냥 딱 봤을 때는 없는 토행이 예정화 씨한테 있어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궁합에 우리가 흔히들 그 상대방의 없는 기운이 나한테 있으면 좋을 거다 이렇게들 이제 흔히들 얘기를 하거든요.
보완이 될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근데 이제 사, 그 사주 궁합을 볼 땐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궁의 합입니다.
어, 네네.
그래서 이제 사주 네 개의 궁이 있어요. 그래서 연지는 조상궁, 그다음에 월지는 부모궁, 그다음에 일지는 배우자궁, 시지는 자식궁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이 네 기둥의 궁을 서로 대조해봐서 합이 맞으면은 궁합이 잘 맞고, 그다음에 합이 안 맞으면은 궁합이 잘 안 맞는다.
음,
뭐 흔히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일일이 다 대조를 해봐야 되는 거네요.
예, 일일이 다 대조를 해봐야 되죠.
어, 그럼 오행으로 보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우선적이진 않다라는 말씀인가요?
예, 우선순위가 이제 궁의 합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없는 오행이 뭐냐, 이렇게 이제 보는 건데, 저 네 개의 궁합이 다 맞을 수는 없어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걸 이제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데, 옛날 같으면은 이제 그 아버지 뭐 하시나,
그렇죠.
아버지 뭐 하시노?
과거에는 연지하고 월지를 주로 봤어요.
음,
그래서 조상궁하고 부모궁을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무슨 띠하고 무슨 띠는 궁합이 잘 맞는다. 예, 띠궁합을 중심으로 봤거든요.
음,
나 뭐 사 년 터울은 뭐 궁합 안 봐도 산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건 이제 과거의 얘기고, 요새 이제 궁합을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게 누구겠어요?
어, 네네네네. 예, 예. 어, 나.
그렇죠. 내가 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배우자궁이 제일 중요합니다.
<laughs> 중요하죠. 네네. 그쵸, 그쵸.
왜냐하면 현재는 내가 제일 중요하지, 뭐 내 조상이 뭘 했다 아니면 부모가 뭘 했다 이거 뭐, 이거보다는 그렇죠.
맞아요. 그럼요. 중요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시대가 변해서.
어, 나하고 살 사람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렇죠.
두 번째는 오행을 서로 이제 대비를 해봐야 되는데, 흔히들 나한테 없는 오행을 저 사람이 가지고 있으면 좋다 그렇게 하는데, 나한테 필요한, 필요한 오행일 경우에만 해당이 되고, 나한테 필요 없는 오행이 오히려 상대방에 있다 그러면 안 좋겠죠.
음, 음, 아,
내가 살이 많은데 상대방은 재가 많은 이제 오행일 경우에 그걸 가져오면 이제 재생살이 돼가지고 오히려 안 좋죠.
아, 오행을, 아, 어, 어,
없는 게 난 오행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것을 대비해 봐야지, 우리가 단순하게 아 나는 토기운이 없는데 쟤는 토기운이 많아.
<laughs> 어.
이래서 우리는 서로 없는 거를 보완해 주기 때문에 궁합이 잘 맞는다.
음.
이렇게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음. 음.
마동석 씨는 이제 그 경금이에요. 그렇죠?
예, 예.
천간에. 근데 이제 예정화 씨는 천간에 토기운이 더 많아요. 그러면 이제 저 토기운이 나하고 이렇게 금기운하고 만나면은 토생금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네네. 네.
그러면은 재생살, 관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관살 혼잡을 오히려 더 부추기기 때문에 저럴 경우에는 예정화 씨의 토기운이 없는 게 오히려 나은 거죠.
음. 아, <laughs> 전반적으로는 좋은 궁합은 아니다. 좋지는 않다.
그 지금 저 두 사람의 이제 궁합을 먼저 보면은 이제 배우자궁을 먼저 보자고요.
예, 예.
마동석 씨는 이제 유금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예정화 씨는 인목이에요.
예, 예. 두 분 다 편강 편관이네요.
예, 같은 살인데 기본적으로 배우자궁에 살이 있으면 배우자운이 별로 안 좋습니다, 서로가.
서로 너무 센, 센, 센 사람이죠.
예, 살이라면 내 배우자가 센 사람이죠.
아,
그러니까 그 여자한테 살은 나이가 많은 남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남자한테 살은 나를 좀 지배하려고 들어오는 배우자일 수도 있고, 가장 저게 이제 문제점은 인유 원진이에요.
어, 그래서 나이 차이가 나는구나. 어, 아, 원진살이 해당이 되는 거예요?
예, 예, 원진살이 배우자궁에 해당되기 때문에 배우자궁이 충이나 원진살이나 있는 것을 과거부터 현재까지도 가장 그 안 좋은 궁합으로 봅니다.
음,
우리가 흔히 원진살이라고 그러면은 안 보면 궁금하고 보면은 왼수 같다.
<laughs>
뭐 그 어머니들이 가서 궁합 보고 왔는데 야 너하고 뭐 원진살이 있대더라.
어, 어, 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가끔 그 들으실 겁니다. 그 정도로 이제 원진살이라 그러면은 배우자끼리뿐만 아니라 친구끼리도 저렇게 원진살이 있을 때는 서로가 잘 안 맞죠.
아, 음,
그 다음에 월지를 비교해 보면은 예정화 씨의 사화는 그 마동석 씨에 갖다 대입해 보면은 이제 상관이 됩니다.
예,
반듯하고 모양나고 명예 직위를 이제 우리가 흔히 관이라고 그러는데 상관은 그것을 치는 거예요.
네네. 음,
그러니까 제멋대로 하고 상관이 이제 좋은 역할을 할 때도 있지만 보통 상관이 흉신으로 작용할 때는 안 좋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목생화 해가지고 겁재가 상관을 생하면은 도둑놈하고 사기꾼하고 만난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월지에 저렇게 그 사화는 마동석 씨한테 썩 좋은 그 기운은 아니다.
음, 음, 영향은 있다.
두 분이 뭐 시주는 뭐 예 모르는 거 이제 그 삼주만 봤을 때는 그런 문제점이 있다.
지지는 모르, 모릅니다, 현재.
그래서 궁합이 썩 그렇게 그 좋지는 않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사주 일일이 다 제조해가지고 백 퍼센트 다 맞는 경우는
그런 궁합은 없어요. 예, 그래서 궁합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육십 퍼센트 정도 되면 저희가 그냥, 그냥 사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괜찮다.
이게 뭐 궁합을 보는 이유는 아, 내가 이래 이래서 이런 점은 조금 조심해서 살아야 되고 그 자기가 미리 좀 대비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네네. 음, 그죠. 어, <laughs>
그리고 이제 한 가지 팁을, 팁을 말씀드리자면은 서로 사시다가 트러블이 날 해가 있습니다. 그 운이 들어올 때.
있죠.
그럴 때 이제 하나의 서로가 헤어지지 않는 팁은 이사를 권합니다.
이사요.
예, 내 배우자궁을 치고 들어오는 운이 이사운하고도 맞아요. 그래서 그럴 땐 이사를 같은 가가지고 이제 분위기를 바꾸는 거죠.
아,
그런 식으로 하면은 그 위기를 넘길 수가 있고, 그게 어려울 것 같으면은 이제 주말 부부라든지 아니면 어디 여행을 가든지 그때 그 기간을 조금 떨어져 지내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다.
아, 주말 부부 백년해로 할 때까지 치고받고 안 하는 부부 없죠.
그리고 이제는 수명이 늘어나서 한국도 보통 한두 번 이상은 <laughs>
아, 그, 너무 오래 살아. 어쨌든 마동석 씨 사주에 이어서 그 예정화님과의 궁합 살펴봤는데 어디까지나 참고, 시주를 모르기 때문에 사실 백 퍼센트의 해석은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부분도 함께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죠. 예.
저희는 여기까지 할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